오늘 말씀은 사사기서의 마지막 부록의 말씀, 베냐민지파의 궤멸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이 이야기의 핵심 주제도 이웃사랑의 상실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레위인과 그 첩의 이야기를 통해서 레위인이 얼마나 성적으로 타락했는지, 또 얼마나 비인간성을 보이고 있는지, 또 기브아 불량배들의 어떤 비정상적인 동성애 활동과 폭력적인 행동들, 또 기브아 노인의 약자 경시 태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현상이 발생한 이유를 우리에게 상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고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종교적인 타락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사회적인 현상이 오늘 사사기서의 말씀에 잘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이스라엘 가운데 왕이 없다라는 이 전제 속에서 하나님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레위인은 자신의 첩이 기브아 불량배들에게 죽자 죽임을 당한 자신의 첩을 열두 조각으로 나누어서 온 이스라엘 지파에게 보냈습니다. 이를 확인한 모든 이스라엘 지파는 격분하기 시작했고 곧장 미스바에서 총회를 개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총회에서 레위인은 자신의 첩이 억울하게 죽은 사건의 구체적인 경위를 모든 이스라엘 지파 앞에서 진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사사기서 이십 장 오 절부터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아멘. 레위인은 모든 이스라엘 지파 앞에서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 했고 내 첩을 욕보이고 죽게 했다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자, 우리는 이 말씀에서 레위인의 위선과 뻔뻔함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성별된 레위인에게 첩을 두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죠. 그러나 레위인은 아무 꺼리낌 없이 자신이 율법을 어기고 첩을 두었다는 사실을 온 이스라엘에게 공포하고 있습니다. 레위인은 자신이 첩을 가졌다는 이러한 사실을 전혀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이와 더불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레위인이 첩을 가졌다는 사실에 어느 누구도 이의를 제기하거나 잘못을 지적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왜 이러한 현상들이 발생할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사사시대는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아서 하나님의 율법이 땅에 떨어진 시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레위인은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첩을 직접 붙잡아서 불량배들의 손에 넘겨준 사실에 대해서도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뻔뻔함을 레위인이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레위인은 자신의 첩에 대한 죽음 앞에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는 전혀 잘못도 반성도 책임도 지지 않는 모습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신에 자신을 억울한 희생자로 묘사하고 사건의 모든 책임을 기브아 주민들에게 떠넘겼습니다. 자, 우리는 이러한 레위인의 태도를 살펴보면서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고 자신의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첫 번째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줄 모르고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는 사람들은 항상 자신이 왕이 되어 살아가죠. 자기가 왕이 되어 살아간다는 것은 늘 내 생각과 내 감정이 옳고 언제나 자신이 옳은 소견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인 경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잘못을 잘 인정하지 않습니다. 혹시나 잘못된 일이 발각됐다 할지라도 변명하거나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립니다. 또 자신이 지은 죄들을 합리화합니다. 자신의 지은 죄를 인정하지 않고 시인하지 않으니 회개하지 않는 것은 당연한 처사라는 것입니다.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무릎 꿇지 않고 끝까지 자기 의를 고집하다가 결국 회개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점점 하나님의 관계가 멀어지는 그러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믿는 자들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들이 무엇일까요? 우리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죄를 짓고 실수하기도 하고 우리도 유혹과 미혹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 사람과 다른 점은 우리에게 왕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는 사람들은 설사 죄를 짓더라도 내 안에 왕을 인정하고 자신의 잘못을 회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회개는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행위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는 자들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긍휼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자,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죄를 계속해서 핑계대고 죄를 합리화하고 회개하는 신앙에서 멀어지고 있다면 자기 소견대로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설사 내가 죄를 짓다고 할지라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날마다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다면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고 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자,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왕의 자리에 계신 분이 하나님인지 아니면 우리 자신인지를 늘 점검하면서 우리는 늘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인 삶과 신앙에 나타나지 않도록 늘 주의하고 경계하는 우리 모두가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미스바 총회에서 레위인의 진술을 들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 공분하기 시작하죠. 그 공분은 기브아 사람들에 대한 징벌할 결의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총회는 공분으로 기브아 사람들을 징벌하는 결정을 내리기 전에 몇 가지 사항을 점검해야 했었습니다. 먼저 기브아 형제들이 저지른 악에 대해서 총회적으로, 민족적으로 통회하고 회개하는 일들을 우선적으로 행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또 총회는 피해자의 진술뿐만 아니라 참석하지 않는 베냐민 지파를 찾아가서 가해자의 해명이나 입장을 들어보는 판결의 공정함을 가져야 했습니다. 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사건이 한 지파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물어봐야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의분으로 말미암아 곧바로 징벌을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자, 총회 이스라엘의 아쉬운 선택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총회 이스라엘은 베냐민과의 전쟁에 앞서서 누가 먼저 싸울 것인지를 하나님께 묻기 시작하죠. 자, 이 질문 앞에 이미 이스라엘 총회는 스스로 전쟁 결정을 내리고 누가 먼저 싸울 것이냐, 이렇게 전쟁 방법과 전쟁 승패에만 하나님께 묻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은 이 모든 사건이 일어난 본질, 바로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아니하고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았음을 회개하고 각성하는 일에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기브아 사건의 본질을 깨닫지 못하고 방법만 묻는, 전쟁의 승패만 묻는 이스라엘의 질문에 두 번이나 답변하시면서 전쟁에서 패배하게 만듭니다. 자, 두 번의 패배로 시련에 빠진 이스라엘 총회는 통곡하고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면서 세 번째 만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서 전쟁에 승리하게 됩니다. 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지만 매복 전술로 베냐민 기브아의 전쟁에서 곧바로 승리하게 되죠. 자, 총회 이스라엘은 림몬바위로 도주한 육백 명의 군인들만 빼고 베냐민 지파의 모든 주민들과 가축들을 다 죽이고 모든 성읍을 다 불태웠습니다. 이스라엘 총회는 베냐민 지파를 처단한 이후에 분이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께 한 가지 성급한 맹세를 하기 시작하죠. 우리 사사기서 이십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아멘.
이렇게 소수의 기브아 불량배들에게 행해야 될 모든 심판이 전체 베냐민지파에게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총회의 무차별한 행동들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징계가 아니라 지나친 의분으로 인한 잔혹한 보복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스라엘 총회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고 자신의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두 번째 특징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두 번째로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는 영적, 도덕적 분별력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아간다. 이 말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지 아니하고 자기 기준으로, 자기 기준대로 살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없이 인간 스스로 정한 옳고 그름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절대선이 있죠. 절대선이 누구십니까? 하나님만이 절대선이십니다. 하나님이라는 절대선이 없으면 모든 기준이 사라지기 때문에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객관적인 진리나 영적인 기준보다는 자신의 경험이나 자신의 감정이나 자신의 이익들을 우선순위하면서 모든 것을 판단하기 시작하죠. 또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이나 감각적인 경험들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항상 잘못된 과정으로 나아가고 잘못된 결과들을 도출합니다. 자, 우리 이사야서 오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아멘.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서 모든 것을 판단하기 때문에 악을 선으로 여기고 선을 악하다 하는 영적 도덕적 무감각에 빠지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을 왕으로 여길 때 영적 도덕적 분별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여길 때 하나님 말씀만이 내 인생길의 절대적인 나침반이 되기 시작합니다. 우리 시편 백십구 편 백사 절부터 백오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주의 말씀을 가지고 있을 때 그 말씀이 내 인생의 모든 길을 비춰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거짓된 행위를 그때부터 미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인생길의 모든 것에 영적, 도덕적 분별력을 가질 수 있는 중요한 근원이라는 것입니다. 자, 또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여길 때 우리는 하나님께 묻고 맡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 묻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는 뜻이고 또 하나님께 의탁하고 맡긴다는 그 전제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묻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거나 아니면 마음의 평강으로 하나님의 뜻을 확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께 묻는 행위를 통해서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분별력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어두워져가는 세상 속에서 진리가 혼탁해져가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적인 요소는 영적 분별력입니다. 자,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왕의 자리에 계신 분이 하나님인지 아니면 내 자신인지를 반드시 점검하면서 우리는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인 영적, 도덕적 분별력이 사라지는 현상을 늘 경계하고 주의하는 우리 모두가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스라엘 총회는 베냐민 지파와의 내전이 끝난 이후에 그때서야 정신을 차리게 되죠. 한 지파가 소멸된 위기임을 그때부터 직감하기 시작합니다. 당시에 베냐민 지파는 림몬 바위로 도주한 남자 육백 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또 이스라엘 총회는 앞뒤를 생각하지 않고 공분으로 자신의 딸들을 절대로 베냐민 지파에게 넘겨주지 않겠다, 이렇게 맹세한 상태였습니다. 자, 이스라엘 총회의 성급한 맹세와 분별력이 없는 행동들은 그들을 진퇴양난에 빠지게 하였습니다. 자, 이스라엘 총회는 다시 한번 베냐민 지파의 전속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해결책을 묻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습니다. 자, 하나님의 응답이 없자 자기만의 다른 해결책을 모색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스라엘 총회는 미스바 총회를 소집할 때 자신들의 맹세를 떠올리기 시작하죠. 자, 이 맹세는 하나님께 올라오지 아니한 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는 맹세였습니다. 자, 이스라엘 총회는 하나님의 응답이 없자 회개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이 맹세를 하나님의 응답으로 정당화하는 우를 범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스바 총회에 참석하지 아니한 구체적인 조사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 명단에서 한 지파를 찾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 사사기서 이십일 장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아멘. 야베스 길르앗은 므낫세 반지파에 속한 가문으로서 베냐민 기브아 사람들과 가까운 거리에 있어서 베냐민 사람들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총회에 참석하기를 꺼려했을 거라는 그런 추측이 예상이 됩니다. 자, 이스라엘 총회는 만 이천 명의 군대를 야베스 길르앗에 보냈습니다. 이 군대는 사백 명의 처녀를 빼고 모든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스라엘 총회가 이런 잔인하고 무자비한 결정을 내린 배경에는 야베스 길르앗 처녀들은 결혼할 외부의 신랑감이 필요하게 되었고, 베냐민 남자들도 결혼할 외부의 신부감이 필요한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였습니다. 또 이스라엘 총회는 무자비한 학살을 하나님의 응답으로 여기는 동일한 죄의 반복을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또 자신의 성급한 맹세를 정당하기 위해서 또다시 악을 서슴고 있는 이스라엘 총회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잘 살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총회는 길르앗 야베스 처녀 사백 명을 붙잡아서 베냐민 기브아 남자들에게 신부로 제공하였습니다. 그러나 베냐민 기브아의 남자들의 신부감 이백 명이 부족했습니다. 자, 이스라엘 총회는 매년 열리는 실로의 여호와의 축제에 주목합니다. 이 축제는 춤을 추면서 여호와를 기뻐하고 감사하는 축제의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총회는 기쁨의 이 축제의 날을 여인들을 납치할 기회로 활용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총회는 베냐민 남자들에게 축제할 여인들을 납치할 구체적인 방법과 또 납치한 이후에 발생할지 모르는 문제의 뒤처리의 방법도 상세히 알려주기 시작하였습니다. 베냐민 남자들은 이스라엘 총회의 이러한 제안을 즉각적으로 수용하고 실로에 참여한 여인 이백 명을 강탈해서 자신의 신부로 삼았습니다. 자, 이러한 이스라엘 총회의 모습들은 자신들이 하는 모든 일에 정당성과 의를 내세우는 장면을 우리에게 본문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에게 피해가 올 것 같으면 하나님께 드린 맹세를 내세우면서 자신들을 합리화했고, 하나님께 묻고 나서 응답이 없으면 자신의 뜻과 생각을 하나님의 뜻으로 정당히 여겼던 이스라엘 총회의 모습들을 우리는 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총회의 모습은 한마디로 자신은 옳고 자신은 정당하다는 자신의 의로 가득 차 있는 모습을 사사기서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러한 이스라엘 총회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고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세 번째 특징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세 번째로 항상 자기의 의로 자신의 옳음을 정당화시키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신의 의로 충만한 사람들입니다. 자기 의는 자신의 생각과 노력, 어떠한 도덕적 행위를 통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스스로 의롭게 되려는 태도인 것입니다. 자, 이들은 자신의 옳음이 정당화될 수 있다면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일들도, 타인에게 피해를 입히는 일들도 전혀 꺼리낌이 없는 자들입니다. 또 자신이 실수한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하나님 탓, 상대방의 탓으로 돌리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실수가 명백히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실수가 아니라고 정당하고 합리화하는 자들입니다. 자, 이렇게 자신의 의를 내세우는 것은 모든 것이 영적인 교만에서 비롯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독선적인 태도는 공동체 안의 관계를 해치기 시작하고 겸손과 사랑을 실천하는 일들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요소인 것입니다. 자, 이들은 교회 안에서도 자신의 의를 증명하기 위해서 외적인 종교적인 행위에 집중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봉사나 헌금을 통해서 자신의 신앙심을 과시하거나 보여지고 노출되는 자리에 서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기식 신앙생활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의를 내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에는 절대 복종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 로마서 십 장 삼 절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자기 의는 결국 교만을 낳기 시작하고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게 만드는 관계를 형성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마지막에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상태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여긴다는 것은 자기의 모든 의가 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는 사람들은 자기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만 붙잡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인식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실수와 잘못 앞에서 끝까지 자신의 의를 정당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의를 붙들라고 이렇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들은 나 자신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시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인 자기 의로 자기 옳음을 늘 정당화하는 태도를 늘 주의하고 경계하는 우리 모두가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사사기서의 마지막 결론은 이 마지막 한마디의 말씀으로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사사기서의 마지막 말씀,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도다. 아멘. 우리가 스물다섯 번의 말씀을 통해서 이 사사기 시대의 모든 시대를 살펴본 것처럼 이 사사시대는 각자가 자기 왕국을 건설하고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고 각자가 자기 스스로 왕이 된 시대였습니다. 이런 사사시대의 모든 종교적인 타락과 사회적인 도덕적인 타락의 모든 원인에는 하나님이 왕이 되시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더라도 지금도 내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고 있더라면 우리의 영적 상태는 아직도 사사시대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십자가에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삶을 또 신앙을 모두 못 받고 사사기 이후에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신앙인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한 가지 싫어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시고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신앙생활을 하지 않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